배우 백일섭이 손주들과 사위의 노력으로 딸과의 관계를 회복했다. 지난 31일 방송된 TV조선 아빠하고 나하고에서는 10년 만에 딸의 집에 방문한 백일섭의 모습이 그려졌다. 아내와 졸혼 이후 딸과 7년간 절연했던 백일섭은 사위의 초대를 받고 10년 만에 딸의 집을 방문했다. 백일섭이 딸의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하는 순간이 방영되자 시청자들은 감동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백일섭이 아빠하고 나하고의 촬영 현장에서 전 부인과 포옹하는 장면이 공개되자 시청자들은 더욱 가슴 아파하며 복잡한 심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방송에서 완전히 삭제되었으며 TV조선 측은 이에 대한 별다른 이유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2024년 8월 31일 아빠하고 나하고 촬영팀에 따르면 백일섭의 전 부인이 딸의 집에 나타나 백일섭과 만난 것은 예기치 못한 상황이었고 촬영팀도 이에 대해 사전에 통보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백일섭의 전 부인은 말기암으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으며 건강 상태가 매우 나쁜 상황이었습니다. 백일섭과 전 부인은 10년 동안 갈등을 해소하지 못했고 백일섭은 아내가 오랜 시간 동안 혼자 암과 싸워온 사실에도 무관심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딸이 가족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화해를 권유했을 때도 백일섭은 여전히 완고한 태도를 유지하며 아내의 장례식조차 참석하지 않겠다고 단언했습니다. 이러한 백일섭의 발언은 전 부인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백일섭의 전 부인은 매우 관대한 사람인 듯합니다. 그녀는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백일섭을 다시 만나기를 굳게 결심했습니다. 백일섭의 딸은 이를 잘 알고 있었지만 어머니의 뜻을 거스를 수 없었습니다. 백일섭의 딸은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습니다. 어머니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잘 알고 있었고 이번이 아버지 생일에 참석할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는 걸 알고 계셨어요. 저는 어머니를 막을 수 없었고 그래서 아버지가 오시기 전에 몰래 어머니를 집으로 모시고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백일섭이 전 부인이 작은 생일 케이크를 들고 있는 모습을 보자 그는 전 부인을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백일섭이 전한 사과의 말과 전 부인의 눈물은 촬영팀 모두를 울게 만들었습니다. 백일섭의 전 부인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병으로 쇠약해진 얼굴을 본 백일섭은 그저 무릎을 꿇고 계속해서 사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촬영팀은 이 감동적인 장면을 담으려고 했으나 백일섭의 전 부인은 갑자기 쓰러져 피를 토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촬영팀과 백일섭의 가족은 그녀를 다시 병원으로 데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백일섭과 그의 딸은 이 장면이 방송되지 않도록 촬영팀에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백일섭이 전 부인을 껴안는 사진이 SNS에 퍼지면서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백일섭의 가족은 팬들로부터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받았으며 특히 가족의 상처를 치유하는데 큰 역할을 한 사람은 바로 효녀이자 아름다운 딸이었습니다. 비록 백일섭 가족의 재회가 너무 늦은 감이 없지 않지만 그들의 가족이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길 바랍니다. 백일섭의 전 부인은 매우 너그러운 사람이며 가족의 사랑 속에서 살아갈 자격이 충분한 분입니다. 이 사진들은 최근 백일섭의 전 부인이 암으로 사망했다는 소문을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 시청자들의 걱정을 사고 있습니다. 진심 어린 응원과 격려가 이어지는 가운데 일부 네티즌들은 백일섭의 보수적인 성격에 분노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백일섭이 처음으로 딸의 집을 방문한 순간조차도 시청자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10년 만에 딸의 집에 온 백일섭은 딸과 눈도 마주치지 못하고 손주들과 사위와 집안 곳곳을 구경하며 눈에 담았다. 딸은 뒤에 멀찍이 떨어져 어색함을 감추지 못했다. 대신 손주들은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자신의 방과 사진, 그림들을 자랑하며 애정을 드러냈다. 아빠를 만날 결심을 어떻게 했냐는 물음에 딸 백지은 씨는 남편이 많이 도움을 줬지만 아빠가 먼저 용기를 내주셨다고 많이 느꼈고 아이들도 중간에서 역할을 해줘서 이제는 제가 한 발짝 움직여야 할 때구나 싶었다고 답했다. 아버지의 10년 만의 방문에는 처음에는 역시나 어색했다. 잘 쳐다보지도 못하고 아이들만 내세워서 있었다고 말했다. 딸은 아버지를 위해 정성스럽게 식사를 준비했고 딸과 사위, 세 손주들이 다 함께 단란하게 주방에서 함께 요리를 하는 모습을 백일섭은 흐뭇하게 지켜봤다. 딸 지은 씨는 오늘 있기까지 시아 막내 손주의 영향이 크다. 시아가 할아버지를 너무 좋아한다. 저는 시아처럼 아빠한테 해본 적이 없다. 아빠가 항상 저한테 차갑다 무뚝뚝하다 투덜거리셨는데 아빠가 저런 걸 되게 원하셨구나 생각이 든다고 밝혔다. 백일섭은 살가운 손주들에 대해 사실 나는 사랑을 잘 모른다. 사랑을 배운 적도 없다. 애들한테서 사랑을 배우는 중인지도 모르겠다고 솔직하게 말했다. 사위가 잠시 자리를 비우고 딸과 처음으로 마주 앉은 백일섭은 어색한 침묵을 지키다가 너하고 나하고 둘이 언제 와인 한잔 할 수 있겠냐? 애들이랑 여행을 가든지 어디든지 가자. 아빠 좋은 것 사주겠다고 먼저 손길을 내밀었다. 딸은 이렇게 한 번 두 번 만나고 같이 시간 보내고 그러면 좋은 거니까 그거면 됐다고 말했고 백일섭은 우리는 너무 안 살갑게 살았다. 너는 항상 아빠한테 불만을 가지고 시작했으니까라고 밝혔다. 이에 딸은 불만이 있는 게 아니고 무서워서 그랬다. 아빠가 나한테 못한 건 없으니까 그냥 무서웠던 거다.
어린 마음에라고 대화를 이어나갔다. 백일섭은 사위에게 딸과는 뭔가 풀어야 할 것이 있었다. 얘는 내가 술 먹고 소리 지르는 것만 보고 자랐으니까. 다 내 탓인데 가족끼리 어울려서 살았어야 했는데 라며 나같이는 되지 말라고 밝혔다. 딸은 사실 저는 아빠 본인이 무섭게 하신 걸 알고 계신지 몰랐다. 내가 무서운 아빠였잖아 하는데 신기했다. 알고 계셔서. 그전에는 항상 우기셨다. 나는 그런 적 없다고. 이제는 대화를 할 일이 있을 때 숨거나 피하지 말아야겠다 싶었다고 전했다. 또한 딸은 그전에는 사실 늘 아빠를 피했다. 대화가 안 될 거라고 벽을 갖고 있었다면 지금은 이제 조금 대화가 되는 걸 보고 좋았다. 대화를 해볼 수 있겠다 싶었다고 마음을 열었고 아빠가 되게 많이 용기를 내시고 있구나 생각이 들었다. 가까워지고자 하시는구나. 조금씩은 살가운 딸이 되려고 노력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너무 못하겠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조금씩 기회가 된다면 노력을 해봐야겠다 싶었다며 한층 가까워진 부녀 관계를 암시해 훈훈함을 더했다. 백일섭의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과거의 전처에 대해 악의적인 발언을 하며 보수적인 태도를 보였던 백일섭이 갑작스럽게 자신의 태도를 바꾼 것입니다. 백일섭은 팬들로부터 칭찬을 받았지만 극성 팬들로부터는 신랄한 비판도 받았습니다. 백일섭은 지난 9년 동안 아내에게 해명할 기회를 주지 못한 것을 후회하며 항상 기회를 주는 아내에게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아내의 편지에 감사하며 이제는 아내와 함께 살고 싶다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백일섭의 아내는 새로운 집에 적응하기 어려울 것이라며 현재 집을 팔고 아내와 함께 자연과 더 가까운 큰 아파트로 이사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는 모두 백일섭의 예측일 뿐 현재 전 부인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전 부인은 병원에 입원 중이며 백일섭은 그녀를 직접 돌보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전 부인과 함께 모든 것을 공유하고 싶어 합니다. 최근 방송에서 백일섭의 행복과 설렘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과거에 아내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녀의 외로움과 공포를 외면했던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부인의 편지를 읽고 나서 그는 완전히 변화했습니다. 그 편지에는 아내의 진심과 그를 향한 사랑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오해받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를 용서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백일섭은 사업이 실패하고 큰 빚을 지게 되자 가족에게 고통을 주고 싶지 않아 자신을 문제로 여겨 가족을 떠나려고 했습니다.